안녕하세요. 포항시립미술관 학예사 김한아입니다. 소장품전 포항풍경은 포항시립미술관에 소장된 작품 중 포항을 주제로 한 김우조, 이경희, 박영달 작가의 작품을 선별하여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들은 포항을 주제로 각기 다른 매체를 이용하여 선보이고 있는데요. 사진, 그리고 판화, 수채화 이 세 가지 종류의 매체를 통해서 아름다운 포항의 풍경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이들은 천구백십 년에서 이십 년 출생한 작가들로 근현대사, 한국 근현대사 격변기 속에서도 어, 암울한 시대 상황이나 그 비애적인 삶을 그려내지 않고 그들 마음속에 남아있는 은유적인 아름다운 풍경과 포항의 모습을 담아내었습니다. 네, 김우조 작가는 판화 매체를 주로 사용을 하는 작가이고요. 이 작가가 포항에서 중학교, 고등학교 교사로 재직을 하던 시절에 남겨두었던 스케치나 드로잉을 토대로 어, 판화를 제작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시는 작품은 남빈동 어시장이라는 목판화 작업이고요. 어, 이 목판화 작업을 통해서 옛 포항의 생생한 그 어민들의 생활 모습이랑 그리고 다양한 그 목판화 그 특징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작가 특유의 그 목판화 기법과 그리고 어, 그 시대 상황을 적절하게 표현한 작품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경희 작가 포항의 부두 작품은 제일 회 국전 특선을 수상하면서 주목을 받게 됩니다. 그 이후에도 이경희 작가는 지속적으로 포항의 풍경을 담은 수채화를 어, 통해서 입선을 계속하게 됐는데요. 그로 인해서 화단에 포항의 풍경의 아름다운 모습을 널리 알리게 됩니다. 어, 이경희 작가의 작품을 통해 아름답고 푸르른 동해 바다의 풍경과 그 시절 해수욕을 즐기던 시민들의 모습 그리고 어민들의 모습을 통해서 이국적인 그 시절 포항의 모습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박영달 작가는 포항과의 남다른 인연을 가진 작가인데요. 어, 기자로 부임한 이후부터 작고하시기 전까지 약 오십 년에 달하는 기간 동안 포항에서 생활하시고 포항의 문화예술을 위해서 굉장히 힘쓴 분이십니다. 사진 작가로서의 작업도 굉장히 훌륭하셨는데요. 저희 포항시립미술관에서는 박영달 작가의 사진 중에서 포항의 그 모습과 현장감을 느낄 수 있는, 어, 사진들을 선별하여 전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박영달 작가의 어, 그런 픽처리스한 사진 작품들을 위주로 보실 수가 있고요. 어, 여기 보이시는 작품들을 보시면 그 시대의 상황과 그리고 그 시대의 모습을 특별히 느끼실 수가 있는데 조금 더 회화적인 풍경이 담겨져 있는 사진으로, 어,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포항 풍경 전을 통해 포항 근대문화예술사 정립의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세 명의 작가를 소개하여 과거의 포항을 되돌아보고 지역 미술을 재조명해보고자 합니다. 포항시립미술관은 지속적으로 포항의 정체성을 담은 작품들을 수집, 연구하여 다양한 방법으로 시민들에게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미술관은 코로나 십구 확산 방지를 위하여 휴관 중입니다. 어, 영상으로나마 포항의 아름다운 풍경들을, 어, 소개해 드렸는데요. 이 영상을 통해서 지쳐가는 일상 속에서, 어, 포항의 풍경을 통해 잠시나마 마음의 휴식과 여유를 느껴보시기를 바랍니다.